안녕하세요. 빌라톡톡 부동산의 장동혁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 초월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 1차, 2차 분양 완료하고요. 지금 3차 분양 시작 중에 있습니다. 총 6개 동으로 대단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이번에 실입주금도 2천만 원만 있으시면 가능한 현장으로 만들어 놔서요. 초기 자금 부족하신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이겠습니다. 총 6개 동 48세대로 대단지로 조성되어 있고 외관은 라임스톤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외부에도 주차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 밑에 지하 주차장도 설치되어 있어서 세대당 100% 이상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공동현관 안쪽에는 계단 반층만 올라가면 엘리베이터 탑승이 가능하겠습니다. 지하 주차장에서 들어가는 공동현관은 방범용 CCTV 모니터 설치되어 있고요. 계단용 없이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초월역도 가깝고 학군도 좋고 숲세권에 아주 넓은 대단지로 이루어진 현장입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빨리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더운 날씨 건강 유의하시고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양쪽으로 신발장 넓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우측으로 보시면 키 큰 장, 그레이톤으로 색감 마감이 되어 있고 중앙에 허리선반장이 있어서 외출 물건 두시기도 좋겠습니다. 간접등 설치되어 있고요. 밑으로 하단 듀마요 풋등 설치되어 있어서 데일리 슈즈 보관도 좋겠네요. 이 반대도 하단 듀마요 풋등 설치되어 있고 키 큰 장 설치되어 있어서 신발 수납은 걱정 없으시겠습니다. 중문은 블랙 프레임에 투명유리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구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입구 우측으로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공용 욕실과 이 안쪽에 넓게 나온 거실과 주방이 함께 있는 LDK 구조고요. 안쪽에는 안방, 현관 좌측에 나란히 중간방이 두 개 있습니다. 먼저 이쪽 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중간방입니다. 335에 245cm로 공간이 여유롭게 나왔는데요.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으로 굉장히 깔끔해 보이는 중간방입니다. 침대와 책상, 붙박이장 설치하셔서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은 중간방이겠네요. 이 현장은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따로 설치되어 있어서 개별 온도 조절하기도 아주 좋겠습니다. 이제 맞은편에 있는 공용욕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넓게 나온 공용욕실입니다. 그레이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non-slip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에는 스프레이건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와 젠다이, 그 위쪽으로 간접등과 함께 거울형 수납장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 좋겠고요. 이 안쪽 샤워 공간도 넓습니다. 코너 선반과 함께 수납 강화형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맞은편에 있는 또 다른 중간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중간방입니다. 335cm에 265cm, 이 안쪽으로는 175cm가 더 있습니다. 화이트톤 실크벽지 마감으로 깔끔해 보이는 중간방 모습인데요. 이 방은 천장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중간방 생활하기 좋겠습니다. 이 안쪽에 공간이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시스템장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앞쪽으로 붙박이장 설치하셔서 안쪽에 많은 짐, 옷장 설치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성인 자녀가 생활하셔도 좋을 만한 사이즈의 잘 나온 중간방입니다. 이 방 역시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가서 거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화이트톤으로 굉장히 화사하고 깔끔한 거실입니다. 460에 400cm로 거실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게 나왔네요. 우물형 천장에는 여러 개의 매립등과 간접등 시공이 되어 있고, 발코니 통창은 LX 하우스 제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거실과 중간방 생활하기 아주 좋겠고요. 아트월은 이쪽에다가 TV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두시고 소파 자리를 이쪽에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파 자리는 4인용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화이트톤의 실링팬 설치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했고요. 이 벽면으로 월 패드와 난방온도 조절기, 각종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용 20평에 실사용 면적은 30평이고요. 대지지분은 20평으로 잘 나온 신축 현장입니다. 주방 공간 안내해 드릴게요. 350에 350cm로 직사각형 모양으로 나왔고요. 이쪽에 식탁 자리 배치하시면 4인용, 좀 길게 배치하시면 6인용까지도 가능하겠습니다. 블루톤의 인테리어로 굉장히 멋스러워 보이는 주방 공간인데요. 이쪽으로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들어갈 만한 공간 넉넉하게 냉장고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도 수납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어서 부피가 큰 물건은 이 안쪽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방의 전체적인 구조는 일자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상부장은 블루톤으로, 하부장은 다크 그레이톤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키 큰 장에는 전자레인지와 밥솥 개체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벽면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환기에 좋은 환기창 크게 설치되어 있고요. 사각 와이드형 싱크볼에 고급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 안쪽으로는 3구 하이라이트 설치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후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쪽에 있는 다용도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넓은 다용도실입니다. 290에 150cm로 나와 있고요. 이 안쪽으로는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나무로 되어 있고, 단차 시공 위쪽으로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보조 주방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나는 요리는 이쪽에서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미국 가스레인지와 싱크볼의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환기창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 좋아 보이고요. 이 단차 시공 위쪽으로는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두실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는 나베인 제품 1등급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지금 전등이 설치가 안 되어 있는데요. 위쪽으로 전등이 달린 전동 빨래 건조대를 설치될 예정입니다. 이제 거실 앞쪽에 있는 안방 안내해 드릴게요. 넓은 안방입니다. 365에 335cm로 공간 여유롭게 나왔습니다. 메인 등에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 창호 앞쪽으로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안방 생활하기 좋아 보입니다. 붙박이장 설치하시고 침대 배치하시고 화장대 설치하시면 넉넉한 사이즈에 잘 나온 안방 공간이네요. 안방에도 역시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부부욕실이 있는데요. 부부욕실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부욕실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레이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 역시 논슬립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양변기 세면대 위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간접등과 거울형 수납장 크게 설치되어 있고 이 안쪽에도 코너 선반과 함께 수납 강화형 샤워기, 레인 샤워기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경강선 초월역까지는 버스로 두 정거장이면 이동이 가능해 경강선 이용으로 분당, 이매, 판교로 이동이 편리하겠고 3번 국도의 다양한 버스 노선으로 서울과 수도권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하겠습니다. 초등학교 및 중학교 모두 도보 통학이 가능해 자녀들하고도 거주하기 좋은 현장이고요. LDK 구조의 넓은 거실과 주방, 좋은 자재로 아주 잘 지어진 집입니다. 자세한 빌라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에서 참고하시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투어 예정은 유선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알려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기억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부탁드릴게요. 빌라톡톡 부동산의 장동혁 팀장이었습니다.